앞으로 시작. 대기. 오르는 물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복장 꼭 해주시고 그 안전수칙 지금 교육한 대로 지켜주세요. 이보다 물 더 많을 때도 많이 했는데 이제는 지금 10대 20대가 아니니까 이제
물 많다. 여기서 이렇게
앞으로 시작. 저 앞에서 부딪히면 안 돼서 대기. 앞으로 시작. 대기. 앞으로 대기. 오, 됐다. 왼쪽 앞으로. 전체 앞으로 대기. 앞으로 시작. 대기.
자, 높이 올라가는 쪽으로 있다고 해서 낮은 쪽으로 몸을 돌리면
왼쪽 앞으로. 전체 앞으로 시작. 대기.
쪽으로 몸을 돌리면
앞으로 시작. 앞으로. 대기. 앞으로 시작. 대기.
멋있지?
지금 아주 잘했어요. 그래서 아주 아주 안전하게 막. 자, 여기 지금 장수터 막 지나갔고요. 이제 장수터 바로 아래 계곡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잠시 껐다가 명주소 입구에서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켰구나. 자, 앞으로 시작.
대기. 야, 물살이 빨라서 빠져 내려가게 한다. 사람도 엄청 몰려들었다. 봐. 물이 많으니까. 근데 물이 없을 때 재밌게 더 재밌는데, 이것도 괜찮아요. 앞으로 시작. 대기. 명주에서 사람도 한 명도 안 내려요, 여기.
어?
명주에서 한 명도 안 내렸어. 여기 명주소잖아, 이게.
아, 명주소 그 위에 아니야?
사람들 안 내렸다고, 지금.
어.
물놀이도 안 해, 지금.
어. 아, 맞다, 맞다. 차 올라오고.
여기가, 보다시피 여기가 물이 좀 많이 보이죠? 여기가 제일 깊은 곳입니다. 명주소에서. 명주소라는 곳인데, 내린천 rafting 코스에서,
다 휘돌아치고 있어, 물이.
왼쪽 앞으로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대기. 그래서 요 바로 밑에 쪽 가면 지금 물이 휘돌아가지고 지금 배가 저절로 돌아가잖아요.
네.
이렇게 돌아가는 겁니다. 명주소 한번 여기 다이브 같은 거 해봐, 한번. 앞서, 앞으로.
네, 제가 해보겠습니다.
연습도 한번 해봐. 앞으로 가서. 자, 다이브. 멋있겠다. 멋있었다, 멋있었어.
어.
자, 입수해서 바로 올라와서 물에 담갔다 바로 올라와도 돼. 지금 시간이 의미가 없어서.
얘 완전 완벽했어, 이번에.
완벽했어, 아주.
찍었어?
찍었지. 예. 저절 찍고 있는 거야. 뭐 촬영도 해야 되고, 또 안전도 완벽하게 담보하기 위해서 지금 rafting 가이드, 경험 아주 많으신 분이 두 분 다 계시고요. 또 일명 수상 고요원들 좀 타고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걸 다 되고 있으니까, 국내에서 맨몸 구조로는 제가 제일 많이 했을 거예요. 그건 뭐 일부러 한 게 아니라 워낙 여러 캠프라든지 많이 돌아다니다 보니까 다 그런 분들이 위험해 보지 않지만은 바로 한 발자국을 못 나와서, 예, 입수되신 분을 많이 봐왔어요. 예. 중학교 때부터 구하기 시작해가지고 고등학교 때 구하고 대학교 때 구하고.
요즘은 전부 다 이제 캠핑을 가는 비율이 줄어들었는데, 우리가 다른 사람보다는 보통 10년, 20년 빨리 한다고 그래요. 우리가 뭐 어릴 때 했던 거를 이제 어른 돼서 이제 유행하잖아요. 항상 우리가 선도해 왔습니다. 중학교 때, 초등학교 때 했던 거를 이제 어른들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 밥 해먹고 다 했는데, 그전에는 보통 8살이면 자기가 어른이라는 의식이 있었어요. 어린애라는 생각 자체를 하지 않았습니다. 또 사실 그렇고요, 또. 그래서 보통 8살이면 자기가 어른이 됐다는 그 의식이 있어야 됩니다. 철이 든다는 거는 자기가 책임감을 갖게 됐다는 걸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걸 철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좀 껐다가 앞으로 빨리 가. 그냥 캠 쳐서 앞으로 가서 앞으로 가. 배를 잡지 말고. 이게 배 밑으로 가면 배 잡으면 안 돼. 위험해. 배 잡지 마, 배 잡지 마. <clears throat> 앞으로 시작. <clears throat> 대기. 대기. 오른 왼쪽 앞으로. 전체 앞으로. 대기. 앞으로 시작. 대기. 바로. 리오. 대기. 물 많을 때는 일로 뛰어도 됩니다. 알았죠? 근데 잘 모르는 사람 일로 뛰어. 나는 머리 뗄 수 있기 때문에.
이거 마스크 안 빼고 해도 돼? 끼고 바로 딱 끼고 다시 빼면
아니야. 뛰지 말고 내가 저 캠코더로 찍어줄 테니까 좀 기다려. 이렇게 한번 해. 잠깐 기다려.